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후플레이어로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판은 흰 칠 파칠 연계가 보이고 지금 흰색 받쳐주는 카드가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이번 판은 바로 흰칠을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지금 빨간색, 파란색 해가지고 아마 이거를 노리면서 흰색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흰칠을 충분히 내릴 수 있기 때문에 흰칠을 먼저 가지고 올게요. 상대방이 흰색을 가져갔어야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전 다음 턴에 빨록흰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가져갔다는 거는 사이를 가지고 오겠다는 건데, 만약에 다음 턴에 아 지금 이거랑 이게 동시에 볼 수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먹겠다는 거고, 그럼 저는 흰색 두 개로 시작을 해볼게요. 상대방이 둘 중에 하나 먹는 거는 허용을 하겠습니다. 네, 빨록흰 가지고 와주고 이거를 이제 킵을 해와야 되죠. 음, 흰 육을 가져가네요. 여기서 이거를 가져가도 되고 이거를 가져가도 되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를 가져간 다음에 흰 칠, 파칠 연계를 만드는 게 상대방보다는 빠를 것 같습니다. 아마 상대방은 이걸 먹을 거예요. 어, 파란색을 올리네요. 어... 파칠을 가지고 올지가 고민인데, 이거 가지고 오면은 상대방 진짜 할 게 없거든요. 그리고 저는 흰칠을 내리면은 어쨌든 파란색이 하나 쌓이기 때문에 뭐 파란색 모으다 보면은 파칠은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네, 이거는 그냥 파칠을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다음 턴에 파란색, 검은색을 가지고 온 다음에 이걸 내리고 흰칠 내려서 파칠 쪽으로 가볼게요. 그리고 녹칠삼이 나왔는데 이건 또 장기적으로 저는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대방이 녹색을 세 개 가져갔는데 지금 상대방 보석이 꽉 찼거든요. 상대방 내릴 만한 카드가 근데 딱히 없어 보여요. 뭐 이런 거 내리는 거는 굉장한 손해죠. 네, 저는 흰색을 내린 다음에 킵코인을 다음 턴에 하나 더 가지고 오면 흰칠을 내릴 수 있죠.
음, 흰색이 떨어지고 흰색 파란색이 다 떨어져가지고 상대방은 다음 턴에 흰파를 먹을 것 같고, 지금 검은색이 세 개가 됐는데 제 생각에 지금 상대방 되게 꼬인 것 같아요. 지금 검은색을 이용해서 먹을 수 있는 카드가 없죠, 딱히. 파란색도 마찬가지고요. 네, 저는 제 갈 길 계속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상대방이라면은 빨간색 두 개를 가져가서 이거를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죠. 빨간색 두 개 가져가면 제가 흰파를 둘 다 가져가기 때문에 상당한 손해죠. 음, 역시 흰색을 가져가주고, 이거 제 생각에 지금 상대방이 흰색을 하나 떨어뜨릴 수밖에 없는 카드 구성이라서 또 그게 아니면 이걸 먹어야 되는데 이건 좀 손해 같고요. 저는 랜덤 뽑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뭐 파란색이 나오면 상당히 괜찮고, 뭐 그렇지 않더라도 시간을 한번 끌어주는 겁니다. 녹색이 나왔네요. 음, 상대방도 랜덤 뽑기를 해주고, 여기서 보석을 한번 가지고 와주고, 여기서 왠지 흰색이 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흰파를 가지고 오는 방법이 있어요. 네, 역시 풀리죠. 이거는 상대방이 녹칠삼을 갈 수가 있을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 빨간색 받쳐주는 게 없어서 녹칠삼을 가는 건 힘들 것 같고, 귀족도 만들기가 힘들 것 같아요. 네, 녹발 버려주고 일단 이 두 개를 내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내린 다음에 저는 네, 상대방은 할 게 없어서 계속 랜덤 뽑기를 하고, 저는 이거를 내리게 되면은 파란색이 네 개가 되고 이걸 먹으면 다섯 개, 그래서 이거 내리고 나면은 이제 제 생각에 파칠까지는 쉽게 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연계가 지금 좀 애매한데, 판옥발을 가져갔는데 독칠삼을 노리는지, 지금 상대방이 랜덤 뽑기 한 카드가 이일 빨간색 카드면은 이거를 내릴 수 있거든요. 저는 일단 제가 필요한 보석들을 가지고 와주고요. 만약에 이일 카드가 나온다면 저는 이거를 킵해줄게요. 어, 저런 카드가 나왔네요. 오삼을 먹을 수 있네요, 상대방이. 오삼을 먹고 이거를 먹는 것도 좋은 연계고, 지금 상대방이 파산옥사 이런 귀족이 또 가능하네요. 네, 이거는 끊어주고요. 이걸 내린 다음에 파란색을 하나 더 올리고 싶거든요. 뭐 이거 아니면 이거를 이용해서. 상대방이 일 세대랑 흰 육이죠. 네, 제가 킵한 카드를 내려주고요. 아직은 상대방이 이걸 내리긴 힘들어요. 어, 저거를 킵해 가는데 파산옥사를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거를 그냥 킵해올지가 고민인데, 저는 파칠 먹고 이걸 먹으면 점수가 거의 끝나거든요. 근데 지금 상대방이 계속 채팅 러쉬를 하네요. 그냥 제 생각에 이거는 그냥 주고, 네, 저는 킵코인을 하나 모아주면서 파칠을 내려줄게요. 파칠이랑 오삼까지 내리면은 저는 점수가 팔 점, 십 점이 되고, 일단 이거를 내린 다음에, 아, 지금 킵코인이 없는데 킵코인이 풀리는 순간 저는 이거를 가지고 오고 싶어요.
저는 이제 파칠이랑 오삼도 둘 다 먹어야 되기 때문에 파란색을 하나 챙기는 게 괜찮은 것 같고, 상대방의 파산옥사를 막기 위해서도 이거는 하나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녹칠삼을 상대방이 가져가더라도 일단 근데 녹칠삼 상대방이 먹기는 상당히 힘들죠. 음, 가져가긴 하는데 뭐 저거는 이제 줄 수밖에 없고, 상대방이 파산옥사만 못 만들게 좀 방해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음, 녹색을 또 먹어버리네요. 상대방 보석이 일곱 개고, 여기서 이거를 그냥 먼저 먹어버리는 방법이 있어요. 상대방이 빨간색 두 개를 못 가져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때는 이걸 먼저 내리고, 저는 이제 이거를 먹은 다음에 검칠삼을 먹어서 게임을 끝내고 싶은데요. 네, 상대방은 이제 녹칠삼을 내릴 수가 있어졌고, 저는 검은색을 계속 모아볼게요. 네, 상대방 보석이 껐었기 때문에 검은색 카드를 하나 먹어주고, 여기서 킵코인이 하나 풀렸기 때문에 킵코인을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검칠삼을 챙겨줄게요. 이제 그래서 저는 킵해놓은 카드를 모두 먹으면 끝나는데, 아마 상대방이 녹칠삼을 먹는 순간 거의 게임이 끝날 것 같고요. 이거를 먹고 녹색을 먹은 다음에, 아니면은 그냥 보석 교환으로 파란색 먹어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파란색은 상대가 챙기고, 네, 녹색 먹어주고, 네, 상대방이 계속 이제 카드를 모아주면서 귀족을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저는 검칠삼을 먼저 내려주고요. 상대방이 삼곽이기 때문에 킵코인 두 개는 제가 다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은 파란색 보석 하나랑 하나만 가지고 오면은 제가, 네, 이렇게 되면은 칠삼을 먹어주고, 이거 먹은 다음에 킵코인 두 개 먹으면 끝나죠. 네, 상대방은 녹칠삼을 먹어주고, 상대방 킵한 카드가 흰 육이랑 일 세대인데, 상대방이 이제 검은색을 두 개를 먹으면은 귀족이 되고요. 그리고 빨간색이 많이 모여서 이런 카드들을 좀 조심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지고 와서 제가 이제 랜덤 뽑기 또는 이제 이런 카드들을 하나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해준 거고, 여기서 저는 이제 상대방은 아마 분명히 킵코인을 챙길 거고, 안 챙기네요. 챙겨야 할 텐데, 음, 여기서 제가 랜덤 뽑기를 해서 파란색 카드가 나오면 거의 게임이 끝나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 어, 만약에 파란색이 안 나오면 일단 하나 뽑아볼게요. 파란색 나오면 끝납니다. 음, 흰색 사짜리 빨간색 카드가 나왔나요? 음, 여기서 상대방은 킵코인을 챙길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킵코인을 쓰는 순간 제가 이제 게임이 끝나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기다려주면서 보석을 모아볼게요. 지금 저는 이거를 노려주고 있거든요. 이거를 먹은 다음에 흰, 이거 먹은 다음에 팥빨검을 가지고 오면은 이거랑 이거를 동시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걸 먹어주고요.
상대방은 지금 귀족을 치면서 점수를 치기가, 네, 여기서는 이거를 먹어줄 수밖에 없죠. 상대방이 이 점을 먹으면 십육 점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먹은 다음에 일 점짜리가 나오기를 빌어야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턴에 이거를 먹고 끝나거든요. 음, 다행히 일 점짜리가 나왔고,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상대방 이 점짜리가 없고요. 저는 후턴이기 때문에 제가 카드 장수로 아슬아슬하게 이긴 것 같아요. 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역시 상대방 굉장히 잘하시는 분, 이천 점대. 네, 게임 재밌었습니다. 네, 저는 열 장으로 십오 점을 냈고요. 네, 상대방은 귀족 하나 먹고 이제 열네 장으로 십오 점을 내서 카드 장수로 제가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